그래서 한 발 먹으세요. 한 발. 한 발. 높이 와야 돼요. 한 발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자, 가위로 이겼죠. 가위는 두 발이에요. 한 발, 두 발, 한 발, 두 발.
가위바위보.
보로 이겼습니다. 세 발, 세 발.
한 사람이 가야 아.
네, 한 사람이. 한 발, 두 발, 세 발. 그래서 이렇게 지나갈 거예요. 잠깐만요. 이제 알겠죠? 준호가 한 발, 가위는 두 발, 보는 세 발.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해서 이제 다 왔죠. 그럼 한 마리 데리고 오는 거예요. 그 세 마리까지 다 들어가야 이기는 겁니다. 자, 계속 가위바위보 하시고.
가위바위보.
오, 세 발.
잠깐만.
자, 이때, 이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세 발 외쳐주는 거예요.
아, 네.
이기면, 이기면. 자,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한 발.
한 발.
두 발, 두 발. 저기가 세 발.
아, 못 따랐어? 가위바위보. 세 발.
세 발, 한 발, 두 발, 한 발. 이제 한 마리 데리고 올 수 있습니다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한 발.
한 발 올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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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한 발.
가위바위보. 세 발.
같이, 한 발.
오세요, 오세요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한 발.
가위바위보.
한 발. 한 발.
한 발. 가위바위보.
세 발.
한 발, 두 발, 세 발.
아니, 못 들었어.
못 들었어요.
아니야, 들어갔어요.
아니, 뭐야, 아직 못
아, 못 들었어, 못 들었어. 뭐.
세 발. 세 발. 세 발.
한 발.